오늘 함께 은혜 나누실 하나님의 말씀은 에베소서 오 장 십오 절에서 십칠, 아, 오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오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성경을 보시고 스크린을 보시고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하시겠습니다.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들로 서로 화답하며 너희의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며 찬송하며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며. 아멘. 오늘은 교회 열네 번째 시간인데요. 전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새 사람의 찬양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본문 십팔 절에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는 구절 이후에는 성도들 간의 관계, 부부 관계, 부모와 자녀의 관계, 종과 상전의 관계 등 이웃과의 관계에 대한 성경적인 원리와 실질적인 방안을 말씀합니다. 사도 바울이 성령 충만함 이후에 은사나 기적에 대해 말씀하지 않고 이웃과의 관계에 대해서 언급하는 것에 우리는 주목해야 합니다. 이것은 은사나 기적은 성령 충만함의 현상이지 목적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다시 말하면 성령 충만함의 목적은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입니다. 그 증거와 현상으로 은사나 기적이 나타나기도 하거나 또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한 도구로 은사나 기적이 사용되기도 하는 것입니다. 은사나 기적 자체가 절대 성령 충만함의 목적이 될 수 없습니다. 이는 하나님을 목적이 아닌 도구로 대하는 것이고 우상 숭배자들이 우상을 대하는 태도와 같은 것이기에 큰 죄가 됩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기도를 아무리 많이 하고 말씀을 아무리 많이 읽는 것 자체도 목적이 될 수 없습니다. 기도와 말씀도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를 위한 도구요 과정일 뿐이지 목적 자체가 될 수 없습니다. 그럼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는 무엇일까요? 바른 관계는 바른 정체성에서 시작되는데요. 하나님을 창조주로 인식하고 우리 자신을 피조물로 인식할 때 우리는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바른 관계가 형성이 될 때 우리는 하나님께 순종할 수 있습니다. 즉 성령 충만함은 하나님을 아는 지식 충만이며 그 결과로 하나님에 대한 순종 충만입니다. 우리는 성령으로 충만하게 되면 하나님의 통제를 충만하게 받기 때문에 내 옛사람의 성품이 나오지 않고 새 사람의 성품이 나오기 때문에 이웃과의 관계가 좋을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구원받고 변화받은 새 사람의 찬양은 이전과는 완전히 다를 수밖에 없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합니다. 그것은 바로 술 취함과 성령 충만함의 차이입니다. 본문 십팔 절에서 십구 절 전반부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들로 서로 화답하며. 아멘.
사도 바울은 술 취함과 성령 충만을 대놓고 비교하고 있는데요. 세상 사람들이 즐겁고 행복한 모임을 가질 때 꼭 빠지지 않는 것이 있죠. 바로 술이죠. <laughs> 방금 읽었던 말씀에서 나왔듯이 바로 술이죠. 세상 사람들이 모임을 가지면 술을 마시게 되고, 그러면 기분이 알딸딸해지면서 기분이 좋아지면서 뭐부터 시작되죠? 혀부터 꼬이기 시작하죠. 그렇게 술 기운이 돌면서 어떤 사람은 주절주절 말을 늘어놓게 되고 어떤 사람은 세상 노래를 흥얼거리기 시작하죠. 세상 사람들은 이러한 술 취한 순간을 즐겁고 행복하다고 표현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이런저런 이유로 자꾸 술자리를 만들려고 하죠. 기뻐서 술 마시고 슬퍼서 술 마시고 힘들어서 술 마시고 어떻게든 그냥 술을 마셔서 이 즐겁고 행복한 이 순간을 누리려고 하는 거죠. 그런데 그리스도인들은 성령 충만할 때를 가장 즐겁고 행복한 순간으로 꼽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기도 제목이 항상 성령 충만이죠. <laughs> 아멘이시죠? 그리스도인들도 세상 사람들과 마찬가지로 함께 모여서 즐거움과 행복을 추구합니다. 세상 사람들이 함께 모여서 즐거움을 추구할 때 술을 찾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함께 모여서 즐거움을 추구할 때 성령 충만함을 찾습니다. 우리가 잘 쓰는 표현으로 바꾸면 은혜 받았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말을 자주 하죠. 어, 지난주에 이제 영성기도회 갔다 왔는데 은혜 많이 받았다. 다음에 꼭 같이 가자. 오늘 이제 본문의 이 술 취함으로 표현하자면, 아, 오늘 본문식으로 표현하자면 이렇게 되죠. 영성기도회에서 성령 충만 받았어. 그래서 너무 즐겁고 행복했어. 다음에 꼭 같이 가자. 이런 표현이 되겠죠. 그러면 세상 사람들은 이러한 부분을 어떻게 표현할까요? 지난번에 누구랑 술 마셨는데 너무 기뻤어. 재밌었어. 다음에 꼭 같이 마시자. 약간 이런 식으로 표현하겠죠. 그만큼 어, 세상 사람들은 술 취함에서 기쁨을 찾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성령 충만함에서 기쁨을 찾게 되는 거죠. 그리고 그에 따라 나타나는 현상도 어느 정도 비슷합니다. 오늘 저녁에 베델 기도회가 있잖아요. 그래서 찬양이 너무 신나서 교회 근처에 사는 이 레바논 주민이 그냥 음악에 이렇게 끌려서 왔다고 생각을 해봐요. 그러면 문을 이렇게 열어서 그 베델 기도회를 보는 거예요. 그런데 어떤 일이 일어나죠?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제 어, 기쁘게 박수를 치면서 즐겁게 어, 노래를 부르고 있겠죠. 그 세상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어떤 사람들은 한 손을 들기도 하고 또 두 손을 들면서 노래를 부르겠죠. 어떤 사람은 또 하늘을 보면서 이렇게 손을 이렇게 휘저으면서 이렇게 옆 사람 뺨도 <laughs> 이렇게 때리고 이렇게 하기도 하고, 결국 주변에 이제 아무도 없게 되기도 하겠죠. 어, 예전에는 이제 제가 어렸을 때는 교회마다 앞자리에 그런 분이 한 분씩 계셨던 것 같아요. 전통 무용을 하시는, 이렇게 막 이렇게 막 흔들면서 주변에 아무도 안 계시는 그런 분이 한 분씩 계셨는데 어, 저희 교회는 지금 아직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그 레바논 주민이 이제 자세히 보니까 노래 부르는 사람들 사이에서 혼자 막 중얼중얼하는 사람도 있는 거예요.
그리고 가까이 가서 자세히 들어보니까 한국말이 아닌 것 같은 그냥 술주정 같이 이렇게 중얼중얼 하는 거죠. 중간에 또 어떤 사람은 무릎 꿇고 이제 소리를 지르는 거죠. 주여 주여 하면서 소리를 지르기도 하고요. 어떤 사람은 가슴에 두 손을 올리고 눈물을 흘리기도 하고 주님 사랑합니다 고백하기도 하고, 또 어떤 사람은 쓰러져 있기도 하고 표정을 자세히 보니까 웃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어, 이 레바논 주민이 이 교회 사람들에 대해서 뭐라고 말할까요? 술 취한 것 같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어, 멀쩡한 정신으로 그렇게 하기가 쉽지 않잖아요. 그래서 엘리 제사장도 한나가 간절히 기도할 때, 즉 성령 충만할 때 취한 줄로 생각하고 네가 언제까지 취하여 있겠느냐, 포도주를 끊으라 이렇게 말할 정도였죠. 어, 세상 사람들이 술에 취할 때 나타나는 모습을 술주정이라고 부르죠. 처음엔 사람이 술을 마시다가 나중엔 술이 술을 마시고 나중엔 술이 사람을 마신다고도 하죠. 즉 술이 사람을 컨트롤할 때 나타나는 행동들을 술주정이라고 합니다. 술에 더 취할수록 그들 스스로는 더 즐겁다고 생각하지만 여기에는 절제도 없고 질서도 없고 이성도 없죠. 반면에 그리스도인들은 성령 충만함을 받으면 성령님의 컨트롤을 받게 되는데요. 술 취함과 똑같이 즐겁고 행복하지만 이 성령 충만함에는 절제와 질서가 있죠. 성령님은 그리스도의 영이라서 성령 충만하다는 것은 예수님의 영으로 충만하다는 것입니다. 즉 예수님이 누구신지, 나를 위해 어떤 일을 하셨는지, 나를 얼마나 사랑하셨는지 더 잘 알게 되고, 그럴 때 감사와 기쁨과 평안과 행복이 따라오게 되고, 그러한 반응으로 우리는 기쁘게 찬양하게 되는 것입니다. 술 취함은 알딸딸한 감정에서부터 노래가 나오는 것이지만 성령 충만함은 성령님을 통해서 하나님에 대해 알아갈 때, 그 사랑을 받을 때 거기에서부터 기쁜 감정이 나오고 그래서 찬양이 나오는 것입니다. 즉 찬양은 성령 충만함으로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찬양은 공동체 안에 서로 화답하는 형식이 되기도 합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출애굽한 뒤에 이제 막혔던 홍해가 갈라지고 그 쫓아오던 애굽의 군대들이 그 홍해 바다에 수장되었을 때 그들은 구원을 베푸신 하나님을 이제 화답의 형식으로 찬양했는데요. 출애굽기 십오 장 일 절에서 삼 절에 보시면 먼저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이 먼저 찬양을 시작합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이때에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이 이 노래로 야훼께 노래하니 일러스되 내가 야훼를 찬송하리니 그는 높고 영화로우심이요 말과 그 탄자를 바다에 던지셨음이로다. 야훼는 나의 힘이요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시로다. 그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찬송할 것이요 내 아버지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높이리로다. 야훼는 용사시니 야훼는 그의 이름이시로다. 아멘.
이 찬양을 들은 이제 미리암과 여인들도 이제 찬양으로 화답을 합니다. 출애굽기 십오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아론의 누이 선지자 미리암이 손에 소고를 잡음에 모든 여인도 그를 따라 나오며 소고를 잡고 춤추니 미리암이 그들에게 화답하여 이르되 너희는 야훼를 찬송하라. 그는 높고 영화로우심이요 말과 그 탄자를 바다에 던지셨음이로다 하였더라. 아멘. 어, 신기한 것은 세상 사람들도 술에 취하면 이제 노래방에 가서, 또 나쁜 노래방도 있죠. 그런데 가서 서로 돌아가면서 세상 노래를 부르면서 화답의 형식으로 이렇게 부르기도 한다는 것이죠. 우리는 예배 때나 모임 때 항상 찬양을 합니다. 이 찬양은 술 취함과 같이 내 감정에서부터 시작되는 것이 아니라 또한 노래 자체가 가진 힘으로 자극받는 것이 아니라 오직 성령의 충만함과 그로 인한 기쁨으로 찬양이 되어야 됩니다. 그럴 때 이 찬양은 하나님을 향하게 되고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시게 될 것입니다. 바라기는 날마다 성령 충만함으로 찬양하셔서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과 평안을 가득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또한 찬양은 형식이 아닌 마음으로 찬양해야 됩니다. 본문 십구 절 후반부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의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며 찬송하며. 아멘. 찬양이라는 형식을 갖고 있지만 찬양이 아닌 찬양도 있을 수 있습니다. 가끔 세상 사람들도 찬양을 부르기도 합니다. 가끔 찬양이 이 세상 가요 순위에 올라갈 때도 있습니다. 물론 이러한 이러한 찬양은 하나님을 향한 찬양이라기보다 성도들 간의 축복송이 될 수 있겠죠. 만약에 생일 술자리에 갔어요. 근데 생일 술자리에서 초를 켜고 술을 마시면서 당신은 <laughs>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이렇게 부르고 있다면 그게 온전한 찬양이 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사랑을 감사하며 그 사랑으로 이 땅에 보내주신 하나님을 기억하며 또 함께 사랑을 나눌 수 있는 그 서로를 축복하는 찬양인데요. 이러한 것을 찬양이라고 우리가 부를 수가 없겠죠. 형식은 찬양이지만 그 안에 마음이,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담겨 있지 않기에 찬양이 될 수가 없습니다. 때때로 우리도 찬양하면서 종교적인 습관으로 예배 순서에 따라 찬양의 마음 없이 찬양의 형식만을 갖추기도 하는데 우리가 너무나 조심해야 됩니다. 반대로 어떤 찬양은 가사에 담긴 의미보다 멜로디 자체가 너무 좋아서 많이 듣고 부르기도 하는데요. 또 때로는 특정한 찬양팀이나 찬양 리더의 찬양만을 더 좋아하기도 합니다. 요즘 젊은 사람들이 많은 찬양팀들을 너무 좋아하는데 우리가 주의해야 됩니다. 그것은 찬양을 좋아한다기보다 그 찬양팀을 좋아하는 것이고 그 찬양 리더의 노래 자체를 좋아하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노래는 사람의 감정을 자극하는 강력한 힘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때때로 노래가 가지는 힘 때문에 술 취함과 비슷하게 내 감정에서부터 찬양이 시작되는 실수를 하기도 합니다.
어, 신학자이자 성자였던 어거스틴은 찬송을 부르는 일이 영혼에 힘과 영감을 더해준다고 느끼면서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똑같은 찬송 가사이지만 노래로 부르지 않을 때보다는 노래로 부를 때 우리 마음에 더욱 경건하고도 간절한 신앙심이 불타오르는 것 같다. 그리고 그는 노래 자체가 갖는 교묘한 현혹에 대한 두려움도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가끔 나는 노래 부르는 그 일 자체로 인하여 감정이 고무된다. 그럴 때면 나는 심각한 죄를 범했음을 스스로 고백하고 그런 노래를 차라리 듣지 않았으면 좋겠다고 생각한다. 재작년에 이제 유씨 때, 또 작년 유씨 때도 어, 담임 목사님께서 하신 말씀이 있었어요. 이제 그, 그, 어, 집회 때 이제 너무나 재능이 뛰어난 찬양 리더가 또 너무나 이 기술이 좋은 이, 어, 악기 연주자들이 함께 찬양을 할 때에 청년들이 정말 이렇게 뜨겁게 찬양을 했었어요. 그런데 담임 목사님이 이제 그 찬양 뒤에 나오셔서 하신 말씀은 노래가 아니다. 하나님께 드려지는 찬양이 되어야 된다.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찬양이 아닌 뛰어난 재능에 의해 하나님과 상관없이 감정만 고무되는 노래로 전략, 전락되어 버릴까봐 걱정되어서 하셨던 말씀인데요. 저도 그 말씀을 들으면서 느끼고 있었어요. 찬양을 이렇게 드리는 가운데 아, 이게 찬양이 아니라 어, 그냥 기술적인 노래가 되는 그러한 그러한 부분들을 느끼고 있었는데 이제 담임 목사님 말씀에 완전히 동의가 되었습니다. 본문에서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며 찬송한다는 것은 감정이나 기교로 노래 부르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말씀이라는 울타리 안에서 쓰여진 성경적인 가사와 하나님의 성품에 위배되지 않는 아름다운 곡조로 이루어진 찬양을 성령님이라는 인도자 옆에서 우리의 감정을 초월하여 우리의 영으로 또 마음에 담긴 하나님에 대한 사랑과 감사를 가득 담아 찬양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령 충만할 때 온전한 찬양을 할 수 있습니다. 그때 우리가 부르는 찬양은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신 목적에 의한 찬양이 될 것입니다. 이사야서 사십삼 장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신 목적 중에 하나는 하나님을 찬송하기 위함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아무리 많은 것을 드린다 한들, 아무리 많은 것을 헌신한다 한들 우리가 드리는 찬양보다 더 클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이미 이 땅의 모든 것을 창조하셨고 우리에게 생명도 모든 것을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드리는 것조차도 이미 하나님이 주신 것으로 드려지기 때문입니다. 제가 어, 가끔 이런 예를 드리는데요. 애들이 이제 Father's Day나 Mother's Day 때 어, 저한테 돈을 달라고 해요. 그래서 돈을 받아서 학교 가서 이제 선물을 <laughs> 사서 저한테 줘요. 엄마한테 주기도 하고. 근데 이제 받을 때 아 좋아 기쁘다 막 이렇게 하는데 받고 이제 안 써요. <laughs> 사실 그렇게 막 좋은 것도 아니고. 근데 그때 이제 편지를 같이 써주면 그 편지는 두고두고 읽게 되더라고요. 왜냐하면 그게 아이들의 마음이기 때문에 그렇죠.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나님께 많은 헌신을 드리고 봉사하고 열심히 섬긴다 한들 하나님의 하신 일에 비하면 비교도 안 되죠. 근데 우리가 드리는 찬양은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시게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저도 애들이 어려서 이제 그런 작은 것들을 가져올 때 그 작은 것들의 기쁜 것보다 애들의 마음이 기쁜 거예요. 아빠 감사해요, 아빠 사랑해요, 이러한 마음이 더 기쁜 거죠. 마찬가지로 우리의 찬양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가 하루 종일 교회에서 찬양만 해야 될까요? 우리는 찬양을 음악이라는 형식으로만 제한하지만 사실 찬양에는 더 많은 형식이 있습니다. 노래와 악기 외에도 시, 간증, 선포, 봉사, 구제, 예술, 문화, 삶, 기도, 우리의 삶의 모든 것들이 하나님을 향한 다양한 찬양의 형식이 될 수 있습니다. 즉 하나님을 높이려는 태도에서 나오는 모든 것은 하나님을 높이는 찬양이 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이 찬양은 우리 모두가 모두가 해야 되는 것입니다. 또한 이 찬양은 음악적인 스킬에만 의존해서는 안 됩니다. 역대상 이십오 장 칠 절에서 팔 절에 보면은 어, 찬양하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 중에서 이제 제비 뽑아 돌아가면서 어, 찬양을 했다고 해요. 함께 말씀 읽겠습니다. 그들과 모든 형제 곧 야훼 찬송하기를 배워 익숙한 자의 수요가 이백팔십팔 명이라 이 무리의 큰 자나 작은 자나 스승이나 제자를 막론하고 다 같이 제비 뽑아 직임을 얻었으니. 아멘. 이 다윗의 때의 성전에서 이 찬양하는 사람들이 이백팔십 명이 있었는데 이 중에 잘하는 사람 열 명만을 항상 세우는 게 아니라 큰 자나 작은 자나 스승이나 제자를 막론하고 다 같이 제비 뽑아서 돌아가면서 감당을 했다고 해요. 어, 그런데 세상에서는 어떻게 하죠? 잘하는 사람만을 찾잖아요. 오디션을 봐도 잘하는 사람을 찾게 되는데 그게 세상과 하나님 나라의 차이점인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그렇다고 해서 계속 못하면 안 되겠죠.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그 자리에서 그 기술적인 부분들도 계속 발전해 나가면서 마음으로 또 성령 충만함으로 계속해서 찬양이 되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찬양은 실력보다는 마음이 먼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마음으로 찬양한다는 것은 하나님에 대해 알고 또 나에 대해 알고 또 찬양하는 그 하나님의 하신 일에 알게 될 때 우리는 기쁨 가운데 감사 가운데 찬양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럴 때 우리는 개인으로도 찬양하지만 공동체로 함께 모여 찬양할 때 더 성령 충만함을 누리게 되고 더 기쁨을 누릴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의 모든 예배와 또 모든 모임에는 찬양이 있는 거죠. 이렇게 성령 충만한 사람들이 모여 부르는 찬양에는 조화와 균형과 절제와 아름다움이 나타납니다. 이때 하나님은 우리를 통하여 큰 영광과 존귀를 받으시게 됩니다. 또 이러한 사람들의 삶의 모습은 어, 범사, 이 삶의 모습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모습이 됩니다. 본문 이십 절 말씀, 본문 이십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며. 여기서 범사는 모든 일을 말하죠. 나에게 이익이 되는 일, 좋은 일, 기쁜 일도 말하지만 손해가 되는 일, 힘든 일, 또 어려운 일도 말합니다. 그러한 일 가운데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할 수 있을까요? 그것은 어, 읽었던 말씀에서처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가능합니다. 그 이름에 능력이 있고 그 이름에 자유가 있고 그 이름에 평안이 있고 기쁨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평안할 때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어려울 때는 하나님을 신뢰하면 우리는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며 우리의 삶으로 하나님께 찬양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고난에 대한 우리의 생각을 바꿔야 됩니다. 고난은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찬양을 완성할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우리가 고난 중에도 우리의 삶으로 하나님께 찬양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신뢰를 세상의 어떠한 고난도 꺾을 수 없다는 것을 반증합니다. 또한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목적이 하나님에게서 오는 어떠한 형통함이나 평안함이나 복이 아닌 하나님 그 자체라는 것을 우리의 삶으로 강력하게 주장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의 고난을 뛰어넘는 찬양은 하나님이 주시는 무언가 때문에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자체를 향한 찬양이기 때문에 우리의 찬양이 완성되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반복되는 평범한 일상도 남들보다 평안한 인생도 때때로 고난의 때에도 우리는 범사에 모든 일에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또 하나님을 더 의지하심으로 범사에 하나님을 찬양하심으로 성령 충만함으로 기쁨과 평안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